제가 일을 하다가 문득 존재라는 단어가 뇌리에 솟아올랐습니다. 이 존재라는 존재가 제 귀를 붙들고 할퀴며 깨무는 통에 도저히 다른 일을 진행할 수 없어 차라리 이야기를 나눠보게 되었습니다. 존재는 한마디로 있음입니다. 우리 안에는 무엇이 존재하나요? 또 당신은 어떤 존재인가요? 내 안에 무엇이 존재하는가를 알아보자면 오만 것이 존재하겠지요. 그 중에 무엇에 가장 큰 가치를 쏟아붓고 있는가? 그걸 찾아보면 됩니다. 잠깐요. 어떤 것에 대해 깊이 알아보려면 저는 늘 그렇듯이 그 문자부터 살핍니다. 있을 존, 있을 재, 존재. 여기서 끝나면 서운하죠? 문자를 쪼개보는 파자 작업이 필요하죠. 깰 파, 글자자. 있을 존은 손을 뜻하는 손우, 즉 또우라고 하는 그게 손우거든요. 오른손 우라고도 하는데 그 손우 아래 자식자입니다. 이상하죠? 자식자가 갑자기 왜 뜨죠? 사람에게 가장 크게 내면에 자리 잡은 것은 어쩌면 자식인가 봅니다. 그러니 존재의 대명사에 자리 잡았겠지요. 자식은 또한 가장 많은 정을 양산하는 마술 맷돌과도 같습니다. 우리가 생사를 내려놓을 수 있을 정도로 소중한 게 또 무엇이 누가 있겠습니까? 자식을 위해서라면 그리 오래 망설일 거 없이 목숨이라도 내놓는 부모가 많을 겁니다. 또 자식 외에 사람들에게 무엇이 소중합니까? 물질입니다. 돈이든 토지든 식량이든 그런 물질이 필요한데 그것을 대표하는 글자가 바로 흙토자입니다. 땅이라고 상징된 그 물질은 인간의 이익심을 자아내는 요술맷돌이겠지요. 즉 이로울 이의 심볼이 흙토이며 있을 재인 것입니다. 사람이 자손이 창성하고 재산이 풍부하면 명예는 자연히 따라붙습니다. 그래서 부귀라는 단어 속에 물질과 명예가 함께 붙어다니지 않습니까? 그런 연유로 사람은 자식에 늘 끄달리고 물질을 늘 추구합니다. 결국 명예와 이익과 정, 즉 명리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 바깥을 보지 못하고 일생 헤매다가 짧은 생을 마치곤 합니다. 생각이 여기에 이르고 보니 문득 홍음의 시 무존이 떠오릅니다. 무존. 그래서 이 존재라고 하는 내 속 생명체에게 이 시를 읊어주었습니다. 살아 바라는 것 없고 죽어 애석할 것 없네. 허망한 생각 다 떨쳐버리면 부처 수련 어렵지 않도다. 눈을 떠보니 존재라고 하던 그 존재는 투명해져가고 잘잘하게 부서지더니 마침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